다 싸웠어? 논 거야, 싸운 거야? 아름아, 애기한테 양보해. 응? 아유, 우리 아름이 애기한테 양보 좀 해. 아이고, 엄마가 돼가지고 뭐요. 우리 깐난이들. 아이쿵! <laughs> 아이고, 우리 다운이도 나왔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우, 누가 누가 이길까? 엄마가 이길까? 애기들이 이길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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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이겼어. 엄마가 이겼어. <laughs> 아이고, 막둥이는 포기 안 해? 막둥이는 끝까지 포기 안 해? 오, 아이고, 어떡해, 어떡해. 잠시 방심했어. 아이, 다 놀았어, 이제? 알았어. 우리 다운이 마지막 안녕. 다운이 안녕. 아이, 안녕. 다운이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아이, 그만, 그만. 그만, 그만. 안녕하라니까. 안녕하라니까. 막 대들면 어떡해. 안녕. 아, 이제 그만 찍자. 응. 오늘은 그만.
이 막내, 막둥이, 막둥이. 자, 마지막 인사 안녕. 다운아, 안녕. <laughs>